군과 신부 서경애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!
부럽다. 어. 철미 이놈이 부럽네.
와, 오늘 아버지 너무 멋지시다.
에, 이 커플은 아주 연식이 오래된 커플입니다. 늙었다고 나이 들었다고 무시하면 큰일 납니다. 의학이 발달돼서 웬만한 병은 다 고치고 건강관리 잘하면 백 세까지도 사는 시대예요. 우리 이제부터 청춘입니다. 늙었다고 기죽을 필요 없어요. 용감하게 살아갑시다.
그럴듯한데. 면사포 한번 입으실라고? <laughs>
용기 있게 사랑해서 좋은 사람하고 오래오래 잘 삽시다. 여기 박민철 서경애 부부처럼 말이에요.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 두 커플이 징글징글하게 살아가면서 건강하게 늙기를 기원합니다.
다음은 아름다운 결혼식의 하이라이트, 잘생긴 신랑과 황홀하게 예쁜 신부의 뜨거운 키스 타임 있겠습니다. 자, 키스 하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